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제약바이오를 가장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준다고 자부하는 남자 이석현입니다. 본격적으로 인피니트헬스케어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를 비롯한 데이업에 소속된 모든 멘토분들께서는 각자 맡으신 산업과 종목이 있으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약바이오가 되겠죠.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제가 맡은 부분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의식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기자 정신을 갖고 알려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저희 데이업에서 지난 시간에 일련의 개요 영상을 촬영해 드린 게 있습니다. 그거 꼭 보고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웬고하니 물론 이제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해드릴 테지만 그때 수준으로 이렇게 좀 자세하게는 좀 못 해드리는 그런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꼭 해 오시는 거를 해 주십사 이렇게 이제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CS를 아시나요? 이거 제가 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따가. 자, 인피니트 헬스케어의 강점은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PACS는 무엇이고 시장 점유율은 무엇인가? 재무제표와 주가 동향 뭐 이런 부분들을 얘기해 봐야 되는데, 자, 2002년 주식회사 메디페이스와 주식회사 3D메드의 신설 합병을 통해 설립된 회사고요. 의료용 소프트웨어를 판매하고 유지 보수하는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국내 PACS, 이게 뭐냐면 의료 저장 전송 시스템이에요. 요 점유율 1위입니다. 예, 느낌 딱 와닿죠? 아, 이거는 디지털 헬스케어 뭐 이쪽에 필요하겠네. 영상 저장 이런 거 한다니까 뭐 필요하겠네 라는 식으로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의료 최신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뭐 이제 MRI 뭐 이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이제 엑스레이 이런 거 좀 이제 전상 저장 전송 이런 거를 할 때 이제 딱 지금은 이제 병원이 이제 각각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통합이 돼 버리게 되면은 A 병원에서 찍은 거 B 병원에 이제 상호 호환도 되고 이런 시스템도 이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PACS는 의료기기에서 획득한 영상을 의료 표준에 따라 디지털화해서 저장 전송하는 관리 시스템인데, 이 친구, 그러니까 인피니트 헬스케어의 국내 해외 종속회사는 총 12개입니다. 이 중에서 국내 법인은 3개, 해외 법인은 9개다. 자, 의료기기 제조업체가 아니라 순수 PACS 전문 기업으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는 기업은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 경쟁력 확보가 굉장히 순조롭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PACS의 구성과 흐름 저희 이제 가져와 봤는데, CR 뭐 이렇게 해서 CT 촬영, MRI 촬영해서 뭐 이미지 서버, 뭐 Optical, 주크박스, 테이프, 뭐 이제 메인 서버 이렇게 해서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요거에 이제 막 일원화돼서 다른 병원으로도 이렇게 좀 이제 전송해 주는 그런 가능성이 좀 이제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겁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지능적인 차세대 PACS 시스템, 뭐 병원 내 모든 영상을 환자 중심의 임상 빅데이터로 좀 축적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한다. 이런 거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이쪽으로만 중점적으로. 네. 자, 소프트웨어, 뭐 이제 PACS, 심장학과 PACS 뭐 이런 거 되는데, 뭐 매출액이 좀 이렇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620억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좋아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부적인 연구개발 실적 보면은, 야, 이렇게 뭐 영상의학, 방사선량, 모바일, 판독 솔루션, 뭐 동물병원용 유방 영상 진단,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이제 본인들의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본인들만의 어떤 그런 이제 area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고, 아, 그러면 이 친구가 이제 앞으로 흐름도 굉장히 좀 뭐 진짜 뭐 굶어 죽진 않겠다. 나름 속칭 이제 굶어 죽진 않겠다. 계속해서 이제 좀 이제 흐름 좀 긍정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겠다. 최소한 요 정도는 가지고 갈 수 있죠. 예. 그죠? 예. 자, 그리고 요거는 좀 이제 도표예요. 여기서 이제 인피니트가 제일 위에 있는 게 확인이 되는데, Product has needs functionality. 이거는 이제 좀 필요한 기능이 있었나요? 라고 했을 때 인피니트가 제일 많이 있었다는 거고, Delivery of New Technology, 신기술인가요? 라고 했을 때 인피니트가 제일 신기술이란 뜻이에요. 요 위에 있으면 우측 상단에 있을수록 좋은 겁니다. 다른 뭐 시멘스, 뭐 퓨필름, 맥켈렌, 뭐 이제 멀지, 뭐 GE 헬스케어, 진짜 필립스 내로라 하는 대기업들이거든요. 근데 내로라 하는 대기업도 인피니트가 다 이제 속칭 말하는 이제 좀 이겼다 라는 표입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눈여겨볼 수밖에 없죠, 이거는. 그리고 이제 지적재산권 같은 거 보더라도 뭐 이제 특허권이 119건, 디자인권 5건, 상표권 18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야, 이거는 그냥 뭐 할 것 없이, 야, 그냥 이거 그냥 진짜 얘네들은 딱 틈새 시장 요것만 딱 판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차후에 다른 친구들 것도 얘네들이 다 흡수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왜냐면 functionality나 아니면 이제 테크놀로지 면이나 다 높은 신뢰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차후에 어떤 그런 이제 새로운 제품을 가져온다거나 필요하게 되면은 인피니트 거 쓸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자, 흑자가 나고 있다라는 거 중요한 겁니다. 지금 흑자 나고 있어요. 700억, 780억, 880억 영업이익은 이제 일정한데 지금 양적 성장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지금 경쟁자들 보세요. 뭐 필립스, 막 시멘스, GE, 제너럴 일렉트릭이에요. GE가 뭐 후지필름 미쳤습니다. 아, 이거 이런 사람들 상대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진짜 뭐 출혈 경쟁하는 것도 아니고 흑자 내면서 이렇게 경쟁하고 있는 거 정말 미친 겁니다. 엄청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꼭 한번 이제 챙겨볼 필요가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자, 인피니트헬스케어 차트 보시게 되면 일단은 양적 성장이 되고는 있는데 질적 성장은 되고 있지 않아서 딱 봤을 때 아, 박스권이네 이 느낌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박스다. 박스권인다. 근데 다만 overshooting이 좀 이제 변동성 높게 좀 와닿고 있긴 하다. 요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예. 그냥 이제 왜 이런 거냐. 국내 첫 중입자 치료 암 환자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뭐 이런 친구들의 이제 모멘텀에서 뭐 인피니트 헬스케어가 일정 부분 이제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었다. 뭐 이제 이런 흐름이죠. 그리고 뭐 원격 의료 본격화 된다. 원격 의료 본격화 되면은 뭐 CT 촬영한 거 이런 거 다 바로바로 이렇게 보면서 아, 지금 환우분께서 이러이러하니 이러이러합니다라는 거 정보를 의사가 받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런 식인 거기 때문에 좀 이쪽의 성장성은 사실 이제 아직 이제 수치화되었다라고 볼 만한 그런 이제 지표는 없지만 그게 없다고 해서 별 볼 일 없다라고까지 얘기할 수는 없어요. 아, 그냥 이거는 아까 보시면 후지필름 들어갔죠, 시멘스 들어갔죠, 제너럴 일렉트릭 들어갔죠. 들어갈 친구들 거진 들어갈 만한 친구들 다 들어가 있어 지금. 필립스도 있어. 그러니까 인피니트 헬스케어는 정말 혼자서, 그러니까 삼국지로 따지면은 병력 별로 없는데 막 제갈량이랑 호각을 겨루는 강유 같은 급인 거예요. 이거는 되더라도 다른 대기업한테 흡수합병 될 수도 있고, 굉장히 아니면 뭐 이제 대기업들이 지분을 섞어가지고 같이 이제 커나가는 그런 방법으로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눈여겨봐야 됩니다.